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부족하고 어리석은 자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기도하는 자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의 은혜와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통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신 것을 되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보고 싶은 것만 보면서 이웃과 비교하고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에 한탄하며 입으로만 사랑을 외치면서 사랑이 없다 하소연하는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저희들의 한숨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것을 보여주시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던 일들을 순조롭게 이행됨을 보았음에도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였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또한 여호수아가 죽음을 앞두고 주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유언했지만 그 세대가 조상에게로 돌아간 후 다음 세대는 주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고 주위에 있는 백성들의 신들을 따라 절하며 주님을 진노하게 하신 것을 교훈 삼아 우리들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와 교육에 더욱 열과 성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의 대한민국 지도자들은 저마다 정의와 공정을 외치며 국민을 위한다고 말하지만 분열만 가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 땅의 백성들은 피땀 흘려 일하기보다 한탕으로 일확천금을 노리며 노동의 가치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검보다 예리한 주님의 말씀으로 이 땅의 부패한 영혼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말씀에 주님의 권위를 부어주시고 무엇보다 목사님이 먼저 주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엎드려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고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의 권능을 주셔서 육신의 아픔으로 힘들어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 지체를 돌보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고 기대하지도 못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사랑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